성경대학 모세오경 2주차 요약 제목 창조와 하나님의 주권. 왜 창세기 1, 2장이 신앙의 기초인가? 모세오경 2주차 강의 핵심을 압축해드립니다. 왜 창조신앙이 기독교의 시작이 될까요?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은 세계의 기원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선언합니다. 세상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습니다. 창조의 방식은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창조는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와 주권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마지막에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래서 인간은 우연한 존재가 아닙니다. 존귀한 존재입니다. 목적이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 속에 드러내도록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창조 후에 안식하셨습니다. 피곤해서가 아니라 창조의 완성과 통치의 선언입니다. 이 안식은 하나님 나라의 그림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세상은 말합니다. 우연히 생겼다. 진화했다. 목적이 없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세계는 하나님이 만드셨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며 삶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존재의 이유도 가치도 방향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창조신앙을 잃으면 정체성도 의미도 구원도 무너집니다. 창조신앙은 모든 신앙의 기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의 형상이라. 나의 목적을 위해 지음받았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성경대학 모세오경 2강의 전자책과 동영상 강의를 꼭 구독하세요.